하나님께서 모든 사람들을 사랑하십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사랑하십니다. 그런데 이 사랑이요, 어떤 사람들은 이 사랑을 받아들이죠. 그리고 그 사랑을 받아들이고 그 사랑 안에 거하며 살아갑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그 사랑을 거절하죠. 이 보편적인 은혜 안에 거하며 그 사랑을 받아들인 사람들은 그 보편적인 은혜와 사랑 가운데 행복함을 느끼며 살아가는 사람들인 거예요. 하나님이 모든 사람들을 사랑하시기 때문이에요. 그런데요, 이 사랑을 거절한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거예요. 어, 다른 말로 하면 여러분, 하늘에서 비가 내립니다. 비가 내리는데 이것은 모두에게 동일하게 내리는 것입니다. 어떤 어, 그 비구름이 있는 그 area 안에 어떤 지역에만 비가 내리고 어떤 지역은 비가 안 내리고 이런 것이 아니고요. 일반 은총이라고 하죠. 모두에게 허락되어져 있는 은혜인 것이죠. 일반 은총이에요. 다 같이 비가 내리는 거예요. 그런데 거기에 장독대 뚜껑을 덮어놨어요. 그러면 이 장독대 안에는 내가 거절하면 이 장독대 안에는 빗방울이 한 방울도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마찬가지인 것이에요. 하나님은 모든 사람을 사랑합니다. 그런데 거절하면 그 장독대 안으로 빗방울이 한 방울도 들어갈 수가 없는 거예요. 속이 말라 있는 것이죠. 행복과 불행은 여러분 종이 한 장 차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들인 사람은 행복합니다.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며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어요. 그런데 거절한 사람들은 불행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기독교의 믿음, 우리가 이 믿음 생활 합니다, 신앙생활 합니다 라고 하는 이 기독교의 믿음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들이는 우리의 생각과 행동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시 말씀드려요. 여러분, 여러분이 지금 신앙생활 하고 계시잖아요. 여러분의 청년의 때에. 그런데 여러분, 여러분의 이 청년의 때에 싱글로 하고 있는 이 청년의 때, 이거 잘 하셔야 돼요. 결혼하고 나잖아요. 그러면 믿음도 지켜야 되는데 가정도 지켜야 되는 거예요. 애기가 나타나요? 애기, 아, 애기가 나타나는 게 아니죠. 애기가 태어나요? 애기랑도 이 신앙생활, 이 믿음의 가정, 신앙의 여정을 같이 가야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게, 아, 이게 또 커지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기독교의 믿음이라고 하는 것, 이 가정을 지킨다라는 것은요, 첫 번째가 뭐, 무엇이냐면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이거를 조금 더 브로드하게 생각하면 여러분의 가정이 생기면 여러분의 가정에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들이는 생각과 행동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개인적으로 이거를 대입하시고 여러분이 가정을 꾸리시면 여러분의 가정도 그것을 대입하셔야 되는 거예요. 우리 가정은 하나님의 사랑을 실질적으로 잘 받아들이는 가정인가? 이것을 체험하고 있는가? 우리 가정이 매일매일의 삶에. 그리고 그것을 잘 생각하면서 우리 삶이 그것을 믿음의 행함이 나타나는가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정으로도 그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들인 것이 overflowing 돼서 다른 우리 가정을 통한 다른 것으로 다른 것으로 그 사랑이, 신앙적인 것들이, 믿음이 흘러나가고 있는가, 가정을 check up하셔야 돼요. 내 삶을 check up하셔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지난주에 나눴던 선한 행위가, 선한 행함, 선한 행위가 뒤따르는 삶을 살게 되어진다라는 것이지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하나님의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셨다. 독생자를 주셨습니다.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다라는 말은 곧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들인다라는 것입니다. 왜 그랬어요? 삼 장 십육 절에 하나님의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셨어요. 그래서 그 사랑을 주신 거예요. 그 사랑을 주신 것이죠. 우리를 그렇게 사랑하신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랑을 주신 거예요. 그 독생자, 그 사랑을 보내신 것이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를 믿, 믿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은 곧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들입니다 라는 말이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반대로 이야기하면요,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들이지 않고는 예수를 믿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아, 굉장히 당연한 이야기이지만 이 두 개가 충돌되시는 분들이 많아요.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어, 받아들이지 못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분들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디서부터 잘못됐는지 여러분의 삶을 돌아보셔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들임으로 예수를 믿을 수 있어요. 그리고 그 믿음에서 소망이 생겨나는 것이지요. 구 절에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나도 너희를 사랑했다. 할렐루야. 그리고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오, 사랑이 막 흘러넘치는 거예요. Overflowing 되어지는 것이죠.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예수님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사랑을 먹고 살아가는 거예요. 예수님의 사랑을 더불어 먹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 공동체가요.
우리 피크닉 가서도 서로 사랑함으로 게임하면서도 배려해 주는 것이죠. 막 이기려고 안달복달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팀에게 배려해주고 니네 팀이 이겨도 괜찮아, 이렇게 배려해주는 아름다운 피크닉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할렐루야. 아이들이 어머니의 뱃속에서 태어나서 부모의 사랑을 받으면서 자라가는 것, 어, 사랑을 받는 것이죠. 예수님의 사랑 안에서 태어난 우리들이 동일하게 그러한 것처럼 어, 자라가야 되는 것이죠. 신앙도 그렇게 자라가는 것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그 삼위일체 하나님의 사랑을 받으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사랑, 예수님의 사랑, 그것을 가지고 믿음 생활, 신앙 생활 하면서 우리도 성장해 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 사랑이 넘치는, 흘러 넘치는 그 사랑 안에서 우리가 성장해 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우리가 이런 사랑을 받고 있다라고 선포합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오 절과 삼십구 절에 우리말 성경으로 한번 읽어보고 싶은데요. 이것은 우리가 같이 한번 읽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이 나오는 자막을 좀 읽으면서 같이 읽고 싶습니다. 한번 삼십구 절까지인데요. 어, 삼십팔 절과 삼십구 절 상반절까지는 어, 이제 확신하는 부분에 있어서 열 가지가 나와요. 그 열 가지가 무엇인지 좀 생각하시면서 읽었으면 좋겠고, 삼십팔 절부터는 삼십오 절부터 삼십구 절까지 읽겠습니다. 시작! 누가 우리를 사랑에서 끊을 수 있습니까? 환난이나 곤고나 핍박이나 배고픔이나 헐벗음이나 위험이나 칼이겠습니까? 기록되기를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해 죽임을 당하여도 도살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다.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으로 인해 우리가 넉넉히 이깁니다. 나는 확신합니다. 무엇입니까? 죽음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악마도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어떤 능력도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도 뭐예요? 그리스도 예수 주, 예수 우리 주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을 수 없습니다. 열 가지를 이야기하는 것이거든요. 죽음이나 생명도 천사들이나 악마들도요, 현재일이나 장래일도 어떤 능력도 그리고 또 높음이나 깊음도 다른 어쩜, 어떤 피조물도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하나님의 어떤 것에서요, 사랑에서 우리를 끊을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러한 존재입니다. 할렐루야. 저와 여러분이 그러한 사랑을 받고 있는 한 분 한 분 한 분 한 분 한 분의 삶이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존귀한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복음을 전하면서 수많은 핍박과 환난을 당했죠. 우리가 그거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이 낙심하거나 두려워하지 않았을 수 있었던 비결이 있었어요. 이 사람에게 그 열 가지의 그 강력한, 사실 더 넘겠죠. 쓰다 보니까 그걸 썼겠지만 그 포괄하고 있는 모든 그 자존감이 있었습니다. 그 자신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사람임이 너무너무 확신 때문에 그렇게 살아갈 수 있었습니다. 바울에게 있어서 모든 환경은 하나님의 사랑을 재확인시켜주는 그러한 거였어요. 모든 일어나는 현상들이 나를 사랑해 주시는 그러한 확신으로 보였다라는 것입니다. 모든 일어나는 일들이 하나님이 나를 사랑해 주시는 확신으로 재확인시켜주는 역할들로 일어났다라는 것이에요. 심지어 바울이 핍박을 당하는 그러한 상황까지도 사랑의 관점에서 바울은 해석하죠. 고린도후서 사 장 팔 절에서 십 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쌓였는데 쌓이지 아니했대요. 답답한 일을 당해도 낙심하지 아니하여도 아니하고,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로 뜨림을 당해도 망하지 않는데요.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짐은, 여러분 그렇게 할 수 있는 이유가 있는데요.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니라. 그 예수의 생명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여러분의 그 고난과 핍박과 어려움과 환난이 여러분 가운데 있을 때에도요, 그렇게 하는 이유가 있는데, 오, 하나님의 사랑을 나한테 재확인시켜 주시려고 그렇게 하시는군요 라고 바울은 해석하는 거예요. 여러분의 삶은 어떠십니까? 하나님한테 삿대질하면서 하나님 계시긴 하십니까? 이렇게 하세요? 아니면 바울처럼 이렇게 하십니까? 오, 하나님 사랑을 재확인시켜 주시려고 저에게 이러한 핍박을 주시는군요 라고 해석하느냐라는 거예요. 여러분 인생의 우겨쌈과 박해, 거꾸로 뛰림을, 여러분 인생의 거꾸로 뜀을 당했는데 이렇게 고백하실 수 있으시겠어요? 근데 그것을 하나님의 사랑을 통해서 이겨낼 수 있다 고백할 수 있는 그러한 우리의 삶이 되어져야 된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새누리 청년 공동체 여러분, 사부 예배 성도 여러분, 베이 지역의 청년 여러분, 우리 모두 하나님의 사랑을 믿음으로 받아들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이 성경이 말하고 있는 진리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들이십시오. 그리고 거절하지 마세요.
음, 받아들이시면 하나님의 사랑이 여러분의 인사이드에 워킹하기 시작합니다. 오, 내 안에 하나님의 사랑이 막 꿈틀꿈틀 되시는 거예요. 어, 막 매일매일 해피한 것이죠. 자존감이 안 낮아지는 거예요. 자존감이 상승되는 것입니다. 오, 하나님이 날 사랑하시니까. 하나님이 날 사랑하신다. 난 날마다 넘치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사람이다. 여러분, 이런 사람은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사람하고의 관계도, 인, 사람들하고의 인간관계 자체도 건강해질 수 있는 것이죠. 이유 없이 그 인간이 나를 미워할 이유가 없다. 긍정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나를 좋아할 수 있다. 나를 미워할 이유가 없다. 네, 건강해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는데 나를 사랑하셔서 그 아들을 주셨잖아요. 여러분, 이것보다 더 큰 자신감이 어디 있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다른, 다른 일을 염려하며 살아갈 수가, 살아갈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의 자아가 건강해지는 것입니다. 이 말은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그냥 입만 벌리고 그, 그 살아가라 라는 것이 아니죠. 하나님께서 주신 여러분 가운데 건강과 능력과 여러분 안에 주신 지혜로 열심히 살아가되, 여러분 염려하거나 근심하지 말고 감사하며 살아가라 라는 것입니다. 감사함으로. 구절에 보니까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감사하는 사람의 조건인 겁니다. 사랑 안에 거하며 사랑하는 것이죠. 사랑이 언제나 계속적으로 넘치는, 흘러 넘치는 사랑으로 우리 가운데 내려옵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흘러 내려오는 하나님의 사랑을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아버지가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그 다음에 어떻게 됐어요? 예수님이 자신이 아버지의 사랑을 받고 있는 것을 계속적으로 고백하십니다. 예수님은 요한복음서에서 아버지가 나를 사랑하신다라는 말씀을 여섯 번을 반복해서 하십니다. 여섯 번 이상 하세요. 요한복음 오 장 이십 절에 아버지께서 아들을 사랑하사, 아버지께서 아들을 사랑하사 자기가 행하시는 것을 다 아들에게 보이시고 또 그보다 더 큰 일을 보이사 너희로 놀랍게 여기게 하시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아버지 하나님이 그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으로 우리를 사랑하시기 위해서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예수님의 역할이세요. 아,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셨구나. 그것이 십자가의 사랑이셨죠.
예수님께서 아버지께서 당신을 사랑하신 그 사랑 때문에, 그리고 그 사랑을 가지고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는 그 사랑이 계셨기 때문에 이 땅에 오실 수 있었던 것이죠. 계속적으로 넘치는 사랑이 있었기 때문에 이 땅에 오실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것이 십자가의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그 사랑을 받으라 라고 권면하시는 거예요, 성경은. 여러분, 그 사랑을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이 사랑이 멈추어 설 수 없는 사랑이에요. 강물처럼 계속적으로 흘러 넘쳐야 되는 사랑입니다. 저는 그 사랑이 우리 공동체에 계속적으로 많이 흘러갔으면 좋겠어요. 서로가 서로에게 많이 흘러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계속적으로 고백하는 거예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하신 일이 그 두 가지였기 때문이에요. 물론 큰 범주 안에서 구원을 이루셨지만 그 구원의 파운데이션은 사랑과 축복이셨죠. 그것이 없었으면 그 구원함이 일어나지 않았어요. 그것을 이루셨습니다. 우리 가운데 사랑이 강물처럼 흘러 넘치는 것입니다. 십 절에 보니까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켰다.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켰어요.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예수 그리스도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키셨어요. 그 지키면서 그의 사랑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라. 너희도 내 안에 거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하십시다. 할렐루야. 우리가 예수님 그 계명 안에 거하며 그 말씀 안에 거하며 그 사랑 안에 거하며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십 장 십칠 절에 보니까 내가 내 목숨을 버리는 것은, 그 이유를 또 설명하세요. 그것을 내가 다시 얻기 위함이다. 오, 내가 목숨을 버리는 이유가 있는데 그 이유가 다시 얻기 위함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삶을 이유가 또 있는데 그 이유가 아버지가 나를 사랑하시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예수님 사랑 안에 거하면 예수님의 계명을 지키며 살아가야 됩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 계명은 우리가 서로 사랑하며 살아가는 것이죠. 그런데 물론 십이 절에 보니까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는 이것이니라 라고 말씀하세요. 여러분, 말씀드렸던 것처럼 예수님의 사랑은 우리가, 우리 공동체가 서로가 서로에게 사랑을 고백하고 축복하는 것처럼 이것이 우리 안에 계속적으로 흘러 넘쳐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그 사랑, 그리고 그 말씀 안에 거하는 그 사랑, 그래서 그것이 우리 가운데, 그리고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안에 거하는 삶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 사랑 안에 거하는 삶이기 때문에, 또한 십이 절에 보니까 그 계명 안에 거하는 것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내가 예수님의 말씀 안에 거하며 또한 나의 삶 가운데 신앙생활, 믿음생활 한다라고 하는 나의 삶의 바운더리에 살아갈 때에도 서로 사랑하라 라는 이것이다 라고 얘기할 때 내가 옆에 앉아 계신 우리 목원들을 서로 사랑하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하는 삶이다 라고 한다 라고 한다면, 우리는 여러분 오늘 옆에 계신 분들을 서로 사랑하는 일들이 선한 행위와 선한 행함으로 나타나셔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너희는 이라는 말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성도들을 가리킨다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더웰 미니스트리로부터 시작해서 열정대학부, 패기공동체, 열린공동체까지 새누리의 공동체, 청년 공동체가 처음으로 전체 공동체가 피크닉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공동체에 허락하신 모든 공동체를 하나님의 사랑으로 서로가 서로의 공동체임을 인정하고 사랑으로 받아들이는 그런 피크닉이 되어야 합니다. 서로를 사랑해 주어야 돼요. 음, 같이 안아줘야 되는 것이죠. 요한 일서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시죠. 사랑은 여기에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라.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여러분, 사랑은 이러한 것입니다. 여러분, 사랑이 여기 있다. 그 여기 있는 이유가 무엇이라고요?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사랑하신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우리의 죄를 속하기 위해서 화목제물로 아들을 보내셨대요. 정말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그 사랑의 근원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가운데 보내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우리도 서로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오늘 우리 가운데 선포해 주고 계십니다. 우리 모두 마음을 열고 하나님의 사랑을 믿음과 여러분의 순종함이 필요해요. 순종함으로 받아들이시기를 소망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사람이다 라고 고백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한번 따라 하시겠어요? 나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사람이다. 아멘. 이 믿음의 고백이 우리 가운데 매일매일의 삶에 있으셨으면 좋겠어요. 어, 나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존재이구나. 매일매일 아침에 이빨 닦으시면서 얼굴 보아라 보시면서 나는 하나님의 사랑받은 자구나. 아, 난 존귀한 사람이구나. 자존감을 높이시면서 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피크닉 가셔서 그 자존감 높이시고 그 넘치는 사랑으로, 넉넉한 사랑으로 서로 사랑을 나눠주는 그런 축복의 하루 되시기를, 그리고 축복의 한 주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며 주 앞에 나아가실까요? 함께 기도하실 때에 하나님, 내가 믿음 생활하며 신앙 생활하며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들이는 생각과 행동이 내 안에 있는 이번 한 주 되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우리 함께 기도하며 주 앞에 나아가도록 하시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주님, 우리가 이번 한 주 시작합니다. 하나님, 하나님께 나아가며 하나님, 이번 한 주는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 가운데 하나님 믿고 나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사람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들인 자로, 하나님 그래서 그 사랑을 또 나눌 줄 아는 사람으로, 하나님 그러한 우리의 모든 한 명 한 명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 거룩함이 묻어나는 우리 한 명 한 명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 하나님 앞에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 그 사랑의 예수님을 우리 가운데 보내주셔서 우리가 살 소망을 얻을 수 있음을 고백합니다. 이번 한 주 그 사랑 가지고 나누며 살아가는 축복의 한 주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